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2026년 2월 첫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부터 다음 주일까지 복음 세미나가 진행됩니다. 복음, 그 영광스러운 구원이라는 주제로 체리힐 제일감리교회 김일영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목금토 세미나는 저녁 7시 30분에 시작됩니다. 차일드케어가 제공되며 매 예배 시간마다 봉헌 순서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찾아 지고 따르는 한 해, 복음으로 은혜가 충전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예배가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하라는 룻기 2장 12절의 말씀을 주제로 2월 18일 수요일부터 4월 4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기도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경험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부활주일 및 어린이주일에 있을 성인 세례, 유아 세례 및 견신례 신청을 받습니다. 2월 15일까지 교회 사무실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대상 및 교육 일정은 주보를 참고하시고 궁금하신 점은 각 부서 사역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청장년 교구를 포함한 모든 장년 교구의 속지도자 교육이 2월 21일 토요일 그리고 2월 28일 토요일에 진행됩니다. 각 교구의 교구장, 속장 및 속교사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임원회가 오늘 오후 1시 무디채플에서 있습니다. 각부 부장님들과 부부장님, 교구장님들과 속장 대표 등 모든 임원들께서는 참석 바랍니다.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큐티집인 기쁨의 언덕으로 2월호가 나왔습니다. 로비에 비치된 큐티집을 구매하시어 말씀으로 충만한 한 달 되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에 회복 예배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김지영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나의 모습 그대로 정체성을 다시 배우고 세우는 북클럽 2기에 많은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신청은 QR코드를 통해 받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로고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스펠 프로젝트가 2월 13일부터 시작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늘까지며 모든 참여 학생의 부모님들은 한 학기 두 번씩 volunteer로 참석해 주셔야 함을 알려드립니다.
34기 마더와이즈 자유편에 함께하실 여성분들을 모집합니다. 기간은 2월 5일부터 4월 2일까지이며 자신과 가정을 말씀으로 세우기 위한 모든 여성분들을 초대합니다. 교회 홈페이지 또는 QR코드를 통하여 등록해 주시면 되며 신청 기간은 오늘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성경선 팀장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 후 신천 장로 권사 및 여선교회에서 바자회를 진행합니다. 설렁탕과 만두가 준비될 예정이며 바자회 수익금은 교회 시설 개선을 위해 사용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제단 헌화를 원하시는 성도님은 희망하시는 주일 한 주 전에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한 해 함께 십자가를 찾아 지고 따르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